네, 여러분 광복절 노- 노래 잘 들어보셨나요? 좀 생, 그러니까 생소할 수도 있고 어, 선생님도 이 노래를 뭐 직접 배우고 많이 불러본 그런 경험은 없는데, 사실 원래 <laughs> 우리나라가 원래 이런 정신교육이라고 할까요? 우리 민족의 얼과 혼에 대한 그런 교육을, 이념 교육을 굉장히 많이 했다가 어느 순간 이제 열린 교육과 개방 교육과 민주화 교육이 더 강조되면서, 물론 그런 다 일괄적으로 통일하고 어, 똑같이 뭐 단, 그 예전에는 두발 단속도 심했잖아요. 교복 깃도 똑같, 똑바로 단추 안 채우면 굉장히 선도부가 엄격하게 어, 제재하고 단속하고 그런 시대가 선생님 세대도 아니고 선생님 부모님 세대 때 한, 한 육십 년, 칠십 년대에 학교를 다니신 분들, 중고등학교 다니신 분들은 경험하셨을 텐데, 어, 이제 그분들 때는 이제 이런 노래들을, 의식곡을 굉장히 어, 되게 많이 부르고 당연히 모든 행사 때 식전 행사로 이런 곡들을 부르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익숙해서 많이 사용하니까 다들 기억하고 부르시는데, 선생님 세대 한 이천 년대에 학교를 다닌 세대부터는 이제 좀 잘 모르고 이런 것들을 좀 자유분방한 분위기의 학교가 되어서 학생들도 편안하게 학교를 좀 다니는 것은 좋지만 또 이런 부분에선 좀 소홀한 면도 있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가르치려다 보니 먼저 들어보고 공부하고 해서 오히려 선생님도 배우게 돼서 좋았던 올 이번 차신데요. 광복절 노래는 다시 한번 우리가 그래서 좀 불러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악보를 이렇게 여러분이 출력할 수 있는 형태로 첨부를 해놨으니까 뭐 프린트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프린트 하시고, 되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 화면에 가사만 적어두었어요. 듣고 따라 부르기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조금 더 덧붙여 소개를 하자면요. 여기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듯이 정인보 작사, 윤용하 작곡 되어 있는데요. 이 작사에 약간 에피소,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이게 그냥 이분이 어, 내가 광복을 기념한 노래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한 것이 아니고, 어, 여기 자료, 참고자료 여러분들에게도 첨부 드릴게요. 천구백사십구 년 어, 선생님 읽어드릴게요. 십일월 구일자 경향신문 신문에 공고가 났어요. 어, 가사 모집 해서 광복절 노래뿐만 아니고 삼일절 노래, 제헌절 노래. 삼일절 아시죠? 삼일운동 했던 날 기념하는. 그리고 제헌절 칠월 십칠일 우리나라 법이 제정된 것, 헌법이 제정된 것을 기념하는 날 제헌절, 그 다음 광복절, 개천절, 단군신화에 나오는 우리나라가 처음 성립되었다고 하는 하늘이 열린 날 개천절 노래, 우리나라를 창건한 기념일 시월 삼일, 그 다음 새해의 노래, 신년 축하 때 부를 수 있는 노래 일월 일일을 기념하는, 그 다음 심지어 공무원 노래까지 있었다고 해요. 선생님 공무원이도 이런 노래 있는지도 몰라요. 각 관공서의 조례식, 조례라는 건 우리 아침 조회할 때 조, 아침 조자거든요. 어, 처음에 모여서 조례식 할 때, 기타 이외에도 공무원들이 회의하거나 집합할 때의 어, 사기, 사기를 양양하기 위해서 공무원들이 으쌰으쌰 힘내서 우리 일 열심히 하자, 우리는 국가를 위해 일하는 거야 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수시로 부르게 할 노래로, 아무튼간에 이렇게 공무원 노래까지 여섯 가지 노래의 가사를 공모를 했다고 합니다. 경향신문에서. 그래서 그때 당선된 가사예요. 요게 광복절 노래로. 광복절 노래 외에도 정인보 이 작사가, 작사하신 분이 실제로는 원래는 교육자시고 한학자세요. 한문학을 가르치는 이 분이, 어, 이분에 대한 또 소개를 하자면 천팔백구십삼 년 서울 출생이신데요. 어, 삼일절 노래, 앞서 공모했던 삼일절, 제헌절, 개천절, 그리고 광복절 노래 네 가지의 가사에 모두 당선이 되셔서 이분이 다 작사하신 노래로 현재 이 기념곡 행사곡들이 남아 있습니다. 어, 독립운동을 하셨던 독립운동가이시기도 합니다. 신채호의 독립운동 여러분이 오 학년 때 많이 그 오 학년 이 학기에 배우겠죠? 끝부분이니까. 네, 배울 때 그 정인보 이 분도 우리가 지금 배울 광복절 노래 작사하신 분도 독립운동가로 활동하셨던 분이시면서 이런 노래까지 작사를 하셨다는 거. 가사말 보면 절절합니다. 여러분 보세요. 흙 다시 만져보자. 우리나라 이제 우리 땅을 되찾은 거잖아요. 다시 일본 일제 강점기에서 벗어나서. 네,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감격스럽고 기쁘면서 흙 좀 다시 만져보세요. 내 거 이제 찾았어 드디어. 그 억울하고 힘든 세월이 끝났어요. 흙 다시 만져보자. 바닷물도 춤을 춘다. 축하해주는 거죠. 그리고 기어이 보시려던 어른님 번님에서 어른은 우리가 말하는 손어른, 우리보다 윗사람을 말하는 거죠. 어른님은 먼저 순국선열, 나라를 어,